장난 아니네.
좋지?
좋다. 끝내주네.
너무 멋있다.
너무 멋있다. 너무 끝내주네. 와.
저기까지 가자. 생각보다 저도.
자, 그러니까.
자, 구경하려고.
와. 와. 야, 진짜 장난 아니네.
아, 멋있다. 아, 진짜 좋다.
와. 끝내주네. 뭐, 친구랑.
내, 응?
멋있다. 그러니까 딱 그냥 태사가 여기 딱 이게 너무 좋다. 이게 그러니까 영어 때 우리 한옥마을이 지금 이거 물 먹는 거잖아. 진짜 나오기 잘했다. 장난 아니네. 그러니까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와우. 너도 찍어. 이거 때문에 왜 이렇게 멋있냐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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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끝내주네. 진짜 끝내주네. 아, 진짜 멋있네.
태백 추천 경로로 여기 진짜 좋다, 여기.
그냥, 여기 진짜 너 찍어, 너. 장난 아니다. 아, 와, 진짜. 여기 장난 아니네. 끝내준다. 고마, 됐어, 이제. 이게 마지막이야, 이제. 응. 어디 찍어. 아, 끝내. 이렇게 바다야. 와. 아, 끝내주네.
인사?
아, 이렇게, 나 이렇게 찍거든, 홍경.